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1년도 청년부 첫 예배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어요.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함께 하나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2021년도 이제 청년부 표어가 뭐냐면 믿음의 터 닦기로 제가 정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믿음과 관련된 찬양을 함께 하고 말씀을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아멘. 네, 2021년 청년부 표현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믿음의 터 닦기라고 한번 정해봤어요. 2020년 이제 한 해를 보내면서 내년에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를 고민을 계속해 왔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생각난 게 건축이었어요. 이제 건축의 과정을 보면 일단 그 집을 지을 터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초를 놓고 뼈대를 세우고 그 안에 또 이제 시멘트를 채워 넣고 굳은 후에는 겉에 외벽에 타일을 붙인다거나 페인트 칠을 해서 건물을 완성을 하죠. 우리의 신앙도 집을 짓는 것과 상당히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에도 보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에 가장 중요한 그 기초를 어디에 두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2021년에는 우리가 믿음의 터를 잘 닦고 또 그 다음에는 뼈대를 잘 세우고 또 그 다음에는 기둥과 벽과 지붕이라는 살을 채워넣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인테리어와 또 익스테리어까지 잘해서 그런 멋진 믿음의 건축들을 우리가 한 해 한 해 그렇게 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믿음이라는 것은 결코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죠. 우리가 죽을 때까지 평생 해야 하는 이 마라톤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지금부터 나의 믿음의 기초를 튼튼히 해나가는 우리 청년부가 되길 바래요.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지만 무너지지 않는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면 무너진다. 그리고 그 무너짐은 엄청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은 산상 설교라고 말하는 부분의 결론 부분이에요. 이 산상 설교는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이제 산에 올라와서 그 앉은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으로 시작이 되고요. 오늘 본문에서 끝맺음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신 이 산상 설교의 어떻게 보면 결론 부분이라고 우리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에게 이 산상 설교의 말씀을 하신 걸까요? 마태복음 5장 1절의 기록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이제 앉으셨던 거죠. 그럼 이 무리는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또 마태복음 4장 25절에 보면 이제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으로부터 온 많은 무리들이 바로 오늘 예수님에게서 산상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우리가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온 지역에서 모여 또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람들을 이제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 산상설교는 소수의 제자들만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죠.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게 십계명이잖아요. 왜 십계명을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이 예수님께서 산에 앉으셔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이 말씀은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그대로 지키고 행할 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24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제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앞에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또 한번 읽어볼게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물러가라. 21절부터 23절에 보면 우리가 나의 입술로만, 나의 겉모습으로만 주님을 찾고 믿는다고 아무리 해봤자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우리의 실제적인 그런 신앙생활과 관련해서 나에게 들려진 그 말씀대로 현재 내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냐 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인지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24절부터 27절 말씀을 통해서 누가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이제 비유를 통해서 좀 더 쉽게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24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슬기로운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예요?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슬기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자, 슬기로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집을 지을 때에 모래 위에 짓는 사람이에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 반석이 갖는 의미와 모래가 갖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 알고 있는 내용인 거죠. 반석은 뭐예요? 튼튼하죠. 또 하나의 큰 덩어리가 되어 있고 단단하고 무거워요. 흔들림이 없어요. 반면에 모래는 어때요? 굉장히 부드럽죠. 또 수많은 작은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죠. 쉽게 깨지고 가볍고 또 흩날리는 것이 모래가 갖는 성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모래로는 건물을 절대로 지을 수가 없죠. 모래와 시멘트와 물을 섞어서 그것을 굳히면 그때서 단단한 기초가 되기도 하고 단단한 벽이나 또 지붕이 되기도 하는 거죠. 하지만 모래 자체만 가지고는 절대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반대로 바위는 어때요? 정말 단단하죠. 쉽게 부서지거나 깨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바위 위에는 얼마든지 우리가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여름에 해변에 놀러 가게 되면 하는 일들 중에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모래를 가지고 집을 짓거나 뭐 글씨로 이름을 쓰거나 성을 지으면서 그렇게 놀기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멋진 집을 만들고 정말 정성스럽게 우리가 그런 성을 만들었다고 할지라도 파도가 한번 휩쓸리면 또 비가 오면 어때요? 내가 지은 모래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지만 바위 위에 집은 지은 집, 돌로 만든 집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자기 집을 만약에 짓는다라고 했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요? 절대로 없을 거예요. 왜요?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무너진다. 이것은 누구나 알아요. 모래 위에 집을 지을 수 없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24절에 보면 나의 이 말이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26절에도 보면 나의 이 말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나의 이 말은 곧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 거죠. 이것은 슬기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두 사람 다 지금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알고 있고 듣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면 슬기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 차이점이 없어요. 누가 슬기롭고 누가 어리석은 사람인지 알지 못해요. 왜요? 두 사람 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나의 이 말 뒤에 왜 누군가는 슬기로운 사람이 되고 누군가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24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슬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은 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슬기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26절에 보면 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 말씀을 나의 생활에 적용하지 않았어요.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이 슬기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판단하는 그 기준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25절에 보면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지만 무너지지 않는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이사야서나 에스겔서에 보면 큰 비, 홍수, 폭풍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또 믿었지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 대한 그런 심판을 상징할 때 사용했었던 표현들이 큰 비, 홍수, 폭풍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25절에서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현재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당하는 어려움들, 그런 힘든 상황들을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미래에 있게 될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나의 삶의 모습이나 또 앞으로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야 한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 삶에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에 대한 결과가 27절에 나오고 있어요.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면 무너진다. 그리고 그 무너짐은 엄청날 것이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무너진다라는 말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려움이 있어요. 힘든 상황들이 있어요. 그런 환난이 있을 때 버티지 못하고 세상으로 떨어져 나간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생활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조그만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나에게 고난 고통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그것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그 상황이 됐을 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경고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예요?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는 자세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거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릴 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산상설교의 결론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 산상설교 전체와 연결해서 본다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산에서 무리들에게 하신 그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듣는 것에서 끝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들은 말씀을 지키고 행할 때 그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슬기로운 사람이 된다. 듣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11장 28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명확하죠. 말씀을 듣고 지키자. 이것이 믿음의 터를 닦는 거예요. 2021년 한 해 동안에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한 스스로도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듣고 읽은 그 말씀대로 부지런히 또 살아가고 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더욱 애쓰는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해요. 잠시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2021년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해주셨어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있지만 주님께서 새롭게 시작하게 한 이 한 해를 우리가 믿음의 터를 잘 닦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처럼 먼저는 예수님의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동시에 내가 듣고 내가 읽고 이 했던 말씀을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지켜내고 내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믿음의 청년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청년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슬기로운 믿음의 청년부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